오일팔 헌법 전문을 책에 넣는 것도 좋습니다. 그러나 오일팔에 유공자들이 아닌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색출해내야 됩니다. 그러면은 오일팔 광주에서 그 사람들을 색출하세요. 왜 오일팔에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들이 유공자가 되어 있습니까? 민주주의 했다고 유공자 됩니까? 저도 과거에 민주주의를 했던 사람입니다. 전두환 전 대통령 때 데모도 해봤고 최루탄도 마셔봤고 다 했습니다. 그렇지만은 나는 십 분도 민주주의 했다 해서 국가에 보상받은 적이 없습니다. 눈가에 사탕, 사탕도 하나. 그렇지만은 지금 오일팔 지금 우지됩니까? 택도 아닌 유공자들이 많이 있다 합니다. 그래서 오일팔 우리가 전문을 넣기 전에 어 거기에 오일팔 관련 없는 사람들은 민주주의만 했다고 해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. 빼야 됩니다. 그 사람 이름들은 삭제를 해야 됩니다. 정말 그, 그 순간에 광주에 살았고, 어, 광주에서 있었던 사람을 해야지. 아니, 서울에 있고, 어, 저 북한에 있었고, 저 충청도 있었고, 경상도 있었고, 이런 사람, 부산에 있었고, 이런 사람들이 왜 오일팔 유공자가 되어야 됩니까? 그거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은, 어, 우리가 헌법에 넣기 전에 오일팔 광주 시민들이 이 사람들을 명의를 빼야 됩니다. 그래가 정말 광주에 계시던 분들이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. 이런 사람들은 가짜 유공자들은 돈 받아서는 안 됩니다. 광주 사태 때 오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유공자가 됐다는 겁니다.